안녕하십니까. 디지털 암센터 진행을 맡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주혜리입니다. 오늘은 중앙대병원 내분비내과 안화영 교수님을 모시고 갑상선 호르몬제 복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병원 교수 안하영입니다.
네, 교수님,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
네, 갑상선 호르몬제는 흡수가 사실 잘 되지 않는 약물이라서 저희가 공복에 복용을 하시도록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복이라고 하는 거는 식후 2시간 이상 지났을 때 혹은 식전 1시간 정도로 네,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식사 1시간 전에 복용하시거나 아니면 저녁 식사 3, 4시간이 지난 이후 취침 전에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갑상선 호르몬제를 복용할 때에는 흡수에 방해가 되는 영양제라든지 약제를 피하시는 게 좋은데, 예를 들면 칼슘 제제라든지 철분 제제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방해하는 약들이고요. 위산 억제제를 쓰는 경우에도 그 약이 흡수가 되는 것이 방해되기 때문에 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하시도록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갑상선 호르몬제는 공복 시 투약하는 것이 중요하군요. 그 외에 영양제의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 후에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